너무 멀지 않아? 마늘 다 가져가. 나 안 먹어.
여기 들어가는구나. 여기 들어가 있죠.
신기해.
샀더니 아, 좋네.
좋아졌네. 옛날엔 그런 거 없었는데.
아까 앱에서 산 거야, 앱에서. 앱에서. 그 앱 괜찮네, 이거. 패키지도 있고.
너무 예쁘다. 짚라인 따라 너무 예쁘지 않아? 다음에 짚라인 탈까?
아니?
생일 선물로 사주면 안 돼?
안 되는데?
내년 3월 생일 선물로 해주면 안 돼?
안 되는데? 까먹고 사달라 그럴 거잖아, 다른 거. 여기 펜션이야? 여기 숙소 여기 잡을 걸 그랬다.
리조트다.
여기 잡을 걸 그랬네.
시계 봐. 거기 들어가서 봐.
몇 시까지? 선생님 마감 시간은 안 적혀 있는데?
몰라. 몰라. 나가는 데가 헬이구나. 여기 사람들 왜 줄 서 있는 거야?
왼쪽 아래 내려가시면 버스 있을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5시 10분에 열차지?
응. 저거,
저거 타면 돼.
사람 꽉인데?
저거 타면 다 될 수 있어.
아, 지하도 있네. 뒤에도 있네. 어? 뒤에 못 타?
저기 뒤에 줄 서야 돼, 우리.
저 뒤에 줄 서는 거야?
어, 빨리 줄 서. 빨리 줄 서!
출발하겠습니다.
응. 풍풍, 공간 붕 뛰어와.
여보도 맨날 땀 튀어.
나는 에어컨 나올 타잖아.
6명. 예. 아, 지금 4명 여기 마트 지금 오고 있거든요. 지금 나오고 있는 사람.
자, 그럼 먼저 1분 먼저 타세요. 반대 방향을 바라봐 주시면 되세요. 오른쪽 1시 방향을 보시면 큰 지도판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지도판 뒤에 묘가 작게 솟아 올라와 있습니다. 이 묘는 남이장군의 묘이고요. 남이장군 묘가 섬에 있어 남이섬이 되었습니다. 오른쪽 흰 지붕이 있는 곳은 나눔열차가 정차를 하는 곳인데요.
저기.
이 열차는 입구에서 중앙까지 편도로 운행을 하는 이동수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들어가실 때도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중앙에서 이쪽으로 나오실 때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탈 것 같아.
하셨는데요.
20년 전.
이 당시 촬영 장소가 아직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그중 한 군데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곳은 배용준 씨와 최지우 씨가 눈사람을 만들며 첫
아까 지나왔는데?
그 벤치가 있어.
키스를 하던 장소로 이용이 되었습니다. 저 오른쪽 언덕 위를 보시면 눈사람 모형이 있는 테이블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저기.
저곳이 그 당시 촬영 장소였습니다.
저기 위에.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포토존으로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손 좀 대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보이잖아.
여기 보이네.
앞쪽으로 가시면 그 당시 드라마 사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두 배우 대신에 눈사람을 마스코트로 이용해 섬 입구에서부터 마스크를 쓴 눈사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어디가나 다 마스크 있고, 하루방도 마스크 쓰고 있던데, 이렇게.
생수도 끼고.
오른쪽 언덕 위에 보이는 처진 나무의 이름은 수양 벚꽃나무라고 하는데요. 처진 개벚나무라고도 합니다. 이 나무는 3, 4월에 꽃을 피우고요.
멋있다.
오른쪽 언덕 위는 잔디밭 길이어서 걷기에도 좋고 사진 찍기에도 이쁜 장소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작은 건물은 옥화주막이라고 하는데요. 과거 시인들이 시를 쓰던 장소로 이용을 했습니다. 현재는 쉼터와 포토존으로 이용이 되고 있죠. 남이섬은 과거 비가 오거나 홍수가 일어났을 때에만 섬의 형태를 띄우던 강원도 춘천시의 한 육지였는데요. 1944년에 청평댐이 건설되면서 완전한 섬의 형태를 갖게 됩니다. 왼쪽 건너편 건물이 있는 곳과 원래 길이 이어져 있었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이렇게 저기 길이
응. 저기랑 여기랑 길이 이어졌어.
비 오면 섬되고.
예쁘지? 여보, 저 동물이다.
오른쪽에 보이는 작은 철탑은 이 남이섬의 날씨를 관측하는 기상대인데요. 현재도 실시간으로 이 섬의 날씨를 관측해 강원도 기상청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기상대.
이 기상대는 국립기상대로 전국 548번째로 세워졌습니다.
근데 우리 배 있어.
처음에 배를 타셨던 장소는 경기도 가평이고요. 배에서 내리신 이곳은 강원도 춘천입니다. 이 북한강이 경계선을 이루고 있어 5분 만에 행적지가 변경이 되신 거죠.
합니다.
이리 갈까? 이리 가?
응,
빨리 질러 가, 질러 가, 이거 질러 가, 질러 가.
응. 얘 너무 말랐다.
뜯어먹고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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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무서워. 빨리 주래, 빨리 주래.
걘 안 먹는 풀이야? 걘 안 먹는 풀인가 보다.
길쭉한 풀만 먹나 봐.
응.
길쭉한 풀을 더 줘, 그러면.
이건 안 먹어?
걔는 싫대. 어. 아이고, 아파. 풀이 아파, 풀이.
어이, 깜짝이야, 씨. 뭘 먹으려고 그래?
<laughs>
똥 싼다, 쟤.
누구?
쟤 똥 쌌어.
헐.
너 네 핸드폰 노리는 것 같아. 핸드폰 챙겨서 같아.
차가워도 남을 것 같은데, 보니까? 엄청 빠른데? 이름이 써있는데?
홍성기가 이게?
어? 이거 그런 거 아닐까? 애기 태어날 때 저거 나무 해주신 분들 있잖아. 근데 신기한 게 다 2009년생이네?
이리 와.
아, 귀여워.
쳐다보고 있어, 저기서. 뭘 보는 거야?
아, 다람쥐같이 생겼다.
그거 니네 집이야? 니네 집이야, 거기?
아, 다람쥐지?
도망.
햄스터같이 생겼어.
도망간다.
아, 뭐야.
그냥 구멍 뻥 뚫렸어.
그냥 구멍이네.
올라가 볼까? 힘들겠지? 올라가 볼까?
뭐 없는데, 여보야? 우와. 아, 너무 예쁘다. 와, 나도 이렇게 생일 파티 하고 싶다. 나 죽으면 이렇게.
여기는 도서관이라는데? 커피 모양 있다. 피자 파는 곳인데?
커피 그림 있잖아. 너무 시원해.
오, 시원해. 여기서 결제하나 봐.
키오스크 준다. 출발해야 돼서 키오스크 준다. 스무디 하나.
뒤에 당신을 위한. 아, 보면은 음식점 빼고는 저렇게 막 소세지 이런 데 문 닫았네.
응.
길 가면서 음식 먹지 말라고.
응.
그지? 아, 사진 찍어? 또 돌아가자, 저쪽으로. 아, 저도 찍네?
자꾸 도망가. 얘가 얘 쫓아가.
응. 저 친구는 쉬고 싶어, 지금.
어디로 가야 되나?
올라가서. 길 짱 이뻐. 여보, 나 여기서 찍고 싶은데?
아까 내가 아, 10시. 10시 이후에는 프론트에 요청해야 된대.
뭐를? 체크인?
응. 근데 지금 갈 거니까.
그 전에는 갈 것 같은데.
어.
왜 공유인데요, 막.
한국 신비?
일로 와, 일로 나와, 나와, 나와.
애들이 호기심이 많아.
응?
걔들이 호기심이 많다고.
잠깐만. 안녕. 다시 만나요. 옛날 목욕탕 같아. <laughs> 아, 눈부셔.
발을 체크 한 번씩 해주세요.
정상입니다. 출입해 주십시오.
고추버섯.
이거 어디다 담아?
근데 쟁반은 어디다 담아?
몰라. 오리지널?
아, 저기 있네, 여보야. 저기. 커피는 저기서.
음료는 저기야? 그래? 비닐을 뜯어야 되는구나.
귀여워.
냉동해야 되네.
감자빵 1.2kg.
냉동해놓고 먹으면 되네. 내 거야!
애플파이, 얘는 블루베리 타르트. 맛있지?
안에 감자 들었어.
감자빵! 어쩜 이렇게 생길 수가 있지? 아우, 짠득짠득하네. 생겼어. 떨어뜨려. 진짜 감자 맛이네.
응.
찐 감자 맛.
아니, 감자잖아.
맨 앞에 아줌마들 안 가면 너무한 거야.
맨 앞에 여자 두 분이서 페달 안 돌리는데 아예?
뒤에 할아버지가 아예 할아버지. 그런가 보네. 이렇게 한 거 보네.
We have now arrived at the resting place in Wonder Village. When the last rail bike arrives, you will be transferred to the romance train bound for Gangchon.
공 빠졌다.
요 안에 카페 있어, 여보. 와. 헉, 여보, 여기서 찍으면 이쁘겠다, 사진. 와, 진짜 옛날 그거다. 운임표 봤는데.
어, 정우.
어? 정읍.
정우.
정읍.
엄마 저거 고양이 아니야?
어, 정읍.
나 이거 알아.
그래서.
아니야, 저거 알아.
승차권.
의미가 없어. 모른 척하지 마.
왜냐면 나는 저런 거 쓸 때는 차를 탈 일이 없었어. 다 걸어 다녔어.
아, 그래? 말씀 나누시는 계신데.
무궁화.
즉시.